23번. Everyday, 매일, 아이들은 children explore and construct. 탐구하고 구성합니다. Relationships, 관계들을, 아마, object, 사물들 사이의, 뭐뭐 중에서, 뭐뭐 사이의. Frequently, 자주 빈번히 these relationships, 이런 관계들은 focus on, 초점을 맞춥니다. 뭐에? How절에 초점을 맞춘다는 거야. 근데 이제 how절이 how much or how many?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얘는 동사가 되는 거고. 자, how much of something or how many of something exist? s 이렇게 되는 거예요. m u 는 양이고 m a 는 수잖아. 얼마만큼 또는 얼마나 많은 수의 것이 존재하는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따라서 추워들어 아이들은 count, send out. One cookie, two shoes, three candles on the birthday cake. children in the sandbox. 뭐 이런 거. children compare. 아이들은 비교합니다. which has more? 어떤 것이 더 많이 가지고 있지? which has fewer? 어떤 것이 더 적지? will there be enough? 충분할까? children calculate. 애들은 계산한데. how many will fit? Oh, 몇 개가 얼마나 많은 것이 will fit? 알맞을까? now? 이제 I have five. 나 지금 다섯 개가 있어. I need one more. 하나 더 필요해. in all of these instances 모든 이러한 예시, 아이고. 모든 이러한 예시 속에서 children, 아이들은, developing a, 아, 핵심어구나. a notion of quantity, 양의 개념을 발달시키는 중이다. 아, 이 글은, 아이들이 어떤 양의 개념을 발달시키는 과정에 대한 얘기인 거구나. children, 아이들은, reveal and investigate, 밝히고, and investigate, 연구합니다. mathematical concept, 수학적인 개념, 뭐, 양의 개념이랑 같은 거지. 자, through 뭘 통해서? Their own activities or experience. 자기 자신의 활동, 행동이나 경험을 통해서. 자, search 서체즈, s 가령? search 는 전치사야. 가령 뭐뭐와 같은. 그래서 뒤에 ing, 동명사가 나오는 겁니다. 가령 뭐와 같은? 가령 figuring out how many crackers to take at snack time. 잘 봐. 이게 지금 하우저리 여기부터 이렇게 지금 묶이는 거야. 그 다음에 어가 나오고 ing가 나왔지 이 ing는 앞에 있는 피겨어아피링이 아니라 피겨링 피규어링 맞지 피겨링과 병렬입니다. 그래서 얘도 이제 동명사가 나와야 돼 가령 뭐와 같은 피겨 g 링아웃 알아내는 것 또는 sorting 분류하는 것 s h e l s 조개껍질들을 into piles 더미로 분류하는 것과 같은 search as 전치사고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좀 묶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해석 아니지 how many crackers to take 이게 의문사 투부정사예요. 의문사 투부정사. 의문사 투부정사는 앞에도 나왔었지, 뭐뭐 해야 할지 이렇게 해석이 돼. 뭐뭐 해야 할지. 간식 시간에 얼마나 많은 크래커를 가져가야 할지를 알아낸다거나, 요거를 요거로 분류하는 것과 같은 이런 활동을 통해서 수학적 개념을 드러내고 밝히고 연구한다라는 거야. 아, 아이들, 이런 어떤 액티비티나 익스페리언스를 통해서 수학적 개념을 발달시키는구나. 라는 게이 글의 주제였죠. 마